여러분, 러브버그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왜 죽질 않고 왜 매년 더 늘어날까요? 이 벌레는 멸종이란 단어를 모르는 생명체입니다. 왜냐고요? 이 벌레는 진화적으로 오로지 번식에만 특화된 종족입니다. 첫 번째 이유, 미친 번식력입니다. 러브버그는 세상 모든 곤충 중에서도 교미 시간 최강자입니다. 한 쌍이 평균 사십 시간 이상 교미합니다. 그리고 웃긴 건 뭐냐면 공중에서도 교미, 날면서도 교미, 내려와서도 교미, 심지어 죽을 때까지 교미. 존재 이유 번식, 존재 목적 번식, 존재 본능 번식. 두 번째 이유는 천적이 없다. 자연엔 먹이사슬이 있죠. 근데 러브버그는 먹이사슬에서 벗어난 존재입니다. 왜? 산성 점액 때문입니다. 죽으면서도 몸에서 산성 액체를 뿜습니다. 새가 먹는다? 바로 소화불량. 개미가 문다? 바로 도망. 거미도 안 먹고 파리도 피해요. 즉 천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죽고 나면 시체가 쌓이잖아요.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완벽한 자연 방어 시스템 탑재. 세 번째 이유는 기후 적응력 괴물이죠. 원래는 따뜻한 중국 남부 동남아에서 살던 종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대한민국 기후에 완벽 적응한 겁니다. 여름 번식 폭발 시기이죠. 장마 습기 좋아합니다. 겨울 땅속에서 휴면 상태로 버팁니다. 사계절 생존, 전천후 번식, 완전체입니다. 거의 에일리언 같아요. 네 번째 이유는 도심화 최적화가 되었죠. 러브버그는 숲이나 자연보다 도시를 더 좋아합니다. 아스팔트, 건물, 하수구 틈, 배수구, 빌딩 틈새. 모든 공간이 번식장입니다. 쓰레기 더미, 음식물 쓰레기, 습기 찬 공간. 도시는 러브버그에겐 완벽한 천국이죠. 자, 여러분, 이쯤 되면 아시겠죠? 러브버그는 그냥 벌레가 아닙니다. 재난입니다. 생물학적 재앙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인간이 도와준다는 겁니다. 놀랍게도 러브버그는 사람 덕분에 더 번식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물류, 택배, 컨테이너, 선박, 비행기, 자동차. 중국에서 한국으로, 도시에서 도시로, 지역에서 지역으로.
인간이 직접 운반해 줍니다. 그래서 한번 퍼지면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방치하면 어떻게 되는가입니다. 지금 당장은 지방 쪽에는 아직 많이 체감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분명 전국에서 난리가 날 겁니다. 지금 수도권 인천, 경기, 서울만 난리인데 내년에는 광주, 대구, 부산, 강원도 난리가 날 겁니다. 지금은 그냥 불쾌한 벌레 정도로 느껴지죠. 근데 이걸 방치하면 몇 년 안에 대한민국 대부분 도시가 러브버그 서식지로 변합니다. 자동차, 도색 다 벗겨집니다. 카페, 음식점, 야외 영업 불가능, 캠핑장, 해변, 등산로, 그냥 러브버그 지옥. 시체는 부패해서 악취 풍기고 산성 액체는 자동차, 건물, 가전제품 부식. 러브버그는 절대 자연의 일부가 아닙니다. 이건 친중 해충이고 대한민국 도시 생태를 파괴하는 바이오 재앙입니다. 이걸 익충이라고 포장하는 것은 진짜 아닙니다. 즉각 방역 나서야 합니다.